안녕하세요. 오늘 캠핑 왔습니다. 뭐 하루 자고 그런 건 아니고 오전 11시에 빌려서 3시에 퇴실이에요. 약간 대실 같은 느낌이죠. 여기는 경기도 광주 오르빛 정원이라는 데고 별로 기대는 안 했는데 꽤 분위기가 좋습니다. 저기가 이제 입구고요. 대략 이런 식. 저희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앞에 이렇게 넷까지 있는데 여름에 오면 여기서 노는 것 같아요. 4인에 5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고요. 여기 트램펄린도 있고 오늘은 근데 비가 와서 트램펄린 뭐 이런 거 못하고 고기 구워 먹고 불멍 할 것 같아요. 오는 길에 하나로마트에서 장도 봐왔고 불멍, 고기, 내부는 뭐 이렇습니다. 이거 그냥 싸면 되지 하나씩? 이따가 불에 넣어서 먹을 감자, 고구마, 이렇게 뭔가 능수 놀라 능숙. 오늘 일요일인데 비가 와서 그런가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아주 나이스합니다. 차에 젓가락 숟가락 놓고 와가지고 아 이게 좀 단점이 있네. 차랑 멀어요 거리가. 저희는 바베큐 테이블 대여했습니다. 11시부터 3시까지. 이게 뭐지 근데? 씻어오라고 해서 씻으러 가는 중이긴 한데 마늘. 오케이. 어? 아. 진짜? 맛있겠다. 덮어요?
응, 덮어.
와, 개맛있다. 엄청난 연기를 내뿜는다. 열어봐도 되나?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안 열어봐도 되나? 그는 고민한다. 이것을 열어봐야 하나. 연기가 너무 많이 나는데? 뒤집어야 될 것 같다. 그는 고민한다. 뒤집어야 하나? 고양이를 보고 심신의 안정을 찾는다. 일단 제 성격이었으면 뒤집거든요? 근데 또 고기 맛있게 하시니까 아, 뒤집어야 될 것 같은데. 타면 어떡하지? 뒤집어보자.
아직 아니었다. 잘못 열었다. 냅둘걸.
냄새 이거 뭐야?
<laughs>
냄새가 왜 나?
아직 안 됐어요.
열어봤어?
네.
뒤집어봤어?
아니요. 뒤에를 살짝 봤어요.
어, 아직이야?
네. 맛있겠다.
오!
좋나?
오, 대림 고수인데!
많이 해보셨나봐요.
에너지를.
먹어도 돼요 지금?
아, 좀 더, 좀 더.
좀 더 해요?
그래서 식혔다 먹어.
됐어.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이제 좀 식혀, 식혀, 식혀.
안 뜨겁잖아, 그치?
이거 맞아요? 뜨거, 뜨거, 뜨거. 너무 뜨거. 와, 오진다.
이거 그냥 다 먹어?
와,
엄청 달지?
곧 사망할 것 같은 맛인데요.
콜레스테롤 다 타고 올라간다고.
와, 이거 너무 단데.
당뇨병 걸릴 맛이야.
응, 해서 완전 됐어.
너무 달아.
다 드셨어요? 빠르다.
바로 당뇨병으로. 당뇨.
지금 같이 오신 대리님 BMW 몰아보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아반떼고 대리님 5 시리즈인데 한번 몰아보라고 해서 스포츠 모드로 한번 싹 달리고 불안한 눈빛으로 <laughs> 잘못된 선택 아니시죠? <laughs> 그의 차키 그냥 열어요? 자동으로 열리네요? 그냥 제가 발은 털고 탈게요. 야, 좋다. 어떻게 해볼까요? 어디로? 그냥 한번 이렇게 빼서 다시 한번 쫙 갔다가.
싹 갔다가 유턴 해가지고.
오, 이거 좀 찍어주세요. Around view 아니겠습니까 이게? <laughs> 아, 괜찮아요 대리님. 차 오는데요 저기 뒤에? 앞에? <clears throat> 일로 뺄게요.
대리님 어떡해요? 아, 내 차가 아니니까 <laughs> 못하겠네 이거. 아, 완벽하다. 안 돼요, 안 돼요. 제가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좋은데요? 어디까지 가야 되지?
한번 쑥 밟아봐. 쓱.
와, 이거 지금 무슨 모드예요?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로 한번 바꿔.
와, 와, 아, bmw 좋네요. 차 돌릴 데가 없을 것 같은데, 그쵸?
갓길 같은 데 있으면은 세워. 내가 운전할게.
갓길이요?
응.
알겠어요. 네, 괜찮죠?
응.
차가 너무 좋습니다. 대리님 너무 불안해 하셔가지고 지금 자리를 바꿨고요. 저도 나중에 bmw 뽑을게요. 아니야. 저는 딴 거. 와! 거침없으신데요? 역시 차주 이게.
차주 마인드.
아, 그죠. 재밌었습니다.
네, 저는
와. 오늘 캠핑 끝. 재밌었다. 네, 대리님.
어, 어디야?
네.
아, 그래? 우리 가고 있어. 아, 너 오늘 일정 없다고?
네. 네.
스골 갈래?
스볼이요? 스볼이 뭐예요?
스크린 골프.
아, 가시죠. 와우.
아, 좋아, 좋아. 낮게 잘 깔았어.
이거를 이렇게 올려 쳐야 되는데.
좋아, 좋아. 지금 자리 자세 좋아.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돼?
저주받은 몸.
비율 미쳤다, 진짜.
요.
이야. 좋았어.
해저드, 해저드. 양호.
바이오 해저드. 해자다.
양호. 한 개월에 한 번밖에 안 된다.
좋았어. 지금 거 좋았어.
지금 좋았죠?
응. 갈게요.
멀리 갔어. 골프 치고 이제 집 갑니다. 1년 만에 골프를 치는데 진짜 재밌어요. 여튼 이제 집 갑니다. 오늘 진짜 빡세게 논 것 같아요. 캠핑도 하고 골프 진짜 오랜만에 쳐봤고 뭐 한 건 없는데 벌써 7시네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